자, 실전 매매 영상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바로 따라 하기보다는 간접 경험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간접 경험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생각을 많이 해보시고 저런 식의 시선을 가지고 있구나, 나의 공부 방향성을 또 가져가 볼 수 있는 것이고요. 또 하나 주의점은 단타 같은 경우는 위험하니까 단타를 하지 않는 분들은 굳이 단타를 할 필요 없다. 다시 한번 이 말씀 전해드리면서 실전 매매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열한 시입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열 시 반까지 아주 매우 활발하게 종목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때 단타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고 단기간에 빨리 수익을 또 챙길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열한 시 정도 되면은 이제 한바탕 폭풍이 지나간 시간이 되고 종목들의 움직임이 약간 둔화되는 시간이 되죠. 그러면서 이제 당일 분봉상의 조정도 많이 오는 시간이 됩니다. 지금 알루코라는 종목이고 현재 등락률을 이 점 육 퍼센트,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저는 이 종목이 오늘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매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어느 정도 고점 대비 조정이 좀 나왔죠. 이십 선 부근까지 조정이 나왔는데, 그래서 더 내려가 가지고 여기 육십 선이나 여기 매물대까지 내려와도 분할 매수를 생각을 하기 때문에 크게 뭐 호가창이라든지 복잡하게 생각 안 하고 지금부터 사모아간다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세 포착.
초단타라기보다는 뭐 데이트레이딩, 지금 바로 올라가든 아니면 뭐 오후에 올라가든 오늘 올라갈 수 있겠다. 오늘 이렇게 좀 쉬고 난 다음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생각을 하고 사모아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사고 난 다음에 순식간에 일 점 삼 퍼센트, 일 점 팔 퍼센트 막 내려가죠. 자, 더 내려가도 계속 매수.
체결되었습니다.
우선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은 삼 분봉입니다. 크게 한번 볼게요. 이렇게 내려오다가 그 다음날에 이제 반등이 나오고 난 다음에 지금 상승 추세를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좀 크게 육십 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여기 고점 찍고 이렇게 쭉 내려왔습니다. 추세가 대략적으로 이런 추세, 여기서 돌려 세우고 지금 상승 추세를 유지를 하고 있고, 이렇게 크게 내려가기 전에 이런 매물대에 갇혀져 있었죠. 자, 이런 매물대에 상방 부분을 지금 돌파를 하고 있고, 오늘도 조정을 아침에 조정을 줬을 때, 자, 이 부분에서 또 지지받고 반등 중입니다. 그러면서 전고점 부분이 이 부분이죠. 이 부분에 상방을 오늘 한번 찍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이 조정 다음에 재상승 가능성이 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일봉 한번 볼게요. 요거는 예전에 관심 종목이었죠. 알루코 이차전지 쪽이고 엘지화학에 공-, 부품 공급을 하고 있고, 이 빨간색이 가이드라인인데 가이드라인을 좀 타이트하게 잡은 것이네요. 어, 요로 하방을 이탈하고 난 다음에 삼 일 전에 하방을 돌파하고 상방 돌파 다음에 지금 추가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봉에서는 어느 정도 판단이 되었던 종목이죠. 관심 종목이었다는 것은 지금 박스권입니다. 여기를 지금 하방에 두고 하방 상방, 하방, 상방, 여기 하방, 예, 상방으로 갈 가능성, 단기간에 상방 쪽으로 올라오고 이 힘으로, 이 관성으로 조금 더 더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매물대의 상방 부분을 이제 돌파를 해주면 추가 상승의 가능성도 당연히 있겠죠. 많이 밀립니다.
되었습니다.
자, 내려갈 때마다 계속해서 추가 매수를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또 지금 조정대에 살 수 있는 판단 중에 하나는 오늘 지수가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까지 하락을 하면서 큰 장대 음봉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선까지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 이 오선 지지 반등하는지도 잘 봐야 되겠죠. 자, 코스닥 분봉을 보면 아침부터 쭉 하락하고 난 다음에 여기까지 내려오고 여기서부터 지금 좀 브레이크가 걸려있는 상태이죠. 여기서는 계속해서 내려가는데 지금은 이쪽에서 조금 바닥을 다져주고 있습니다. 지금 추가 하락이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선은 매수를 한번 고려를 해봤고요. 분할 매수를 하다가 좀 반등이 나오니까 금방 이제 본전까지 오게 되죠. 좀 느긋하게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움직여 갈지. 아침에 큰 수익 난 것도 있고 지금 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테스트로 지금 찍는 거니까, 그리고 좀 여유 있는 매매를 하려고 했으니까 좀 시간 난 김에 저도 스트레스 좀 풀 겸 게임을 한 판 해볼까요? 음, 승리했네요. 아, 게임까지 잘해버리면. 아. 자, 뭐 재밌자고 자 해본 거고 오 분 만에 다시 일하러 왔습니다. 자, 이거 켜놓은 거 말고 또 다른 일도 열심히 해야겠죠. 자, 좀 시간이 지나서 열두 시 칠 분입니다. 약 영 점 팔 퍼센트, 좀 전에 일 퍼센트까지 이렇게 상승을 해주면서 조금씩 반응이 나오고 있죠. 여기서 첫, 최초에 매수한 부분이 이 지점이고, 그 다음에 상승을 했다가 이평선에서 저항을 받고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또다시 이평선을 저항받고 내려오고 난 다음에 이제 이평선 돌파를 지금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돌파를 하기 전에는 내려왔다가 바닥 이렇게 두 번 찍어주는 형태를 보이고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를 보이고 있죠. 그리고 지금 올라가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시도를 해주고 있습니다.
시세 포착.
계속해서 이 흐름을 읽어가면서 내가 보유를 할 것인지, 지금이라도 내가 팔 것인지, 아니면 본전까지 기다려 볼 것인지 계속해서 본인만의 기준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죠. 지수 같은 경우는 아까 봤을 때보다는 이렇게 바닥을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살짝 이렇게 또 반등이 이렇게 좀 나와주었죠. 그러면서 개별 종목에서도 상승할 수 있는 그 힘을 좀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열두 시 삼십육 분입니다. 조금 더 상승을 했네요. 그러면서 일 점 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해주고 있고 이제 오천오백 원 round figure를 보고 있습니다. 우선 뭐 일 퍼센트 이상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서 이제 성공적인 매매가 되었죠. 다시 한번 앞에 제가 말씀드렸던 해설 부분을 잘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종목이, 이 알루코라는 종목이 오늘 열 시 반, 뭐 열한 시를 기점으로 다시 한번 상승을 해볼 수도 있겠다라는 그 가능성을 볼 수 있는가, 어디서 볼 수 있는가, 단타 매매를 한다면 그 가능성을 앞으로 볼 수 있도록 또 노력을 해야 되겠죠. 자, 언제나 그랬듯이 또 안전하게 오천오백 원 round figure 많은 물량이 쌓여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일부 소량이라도 분할 매도로 수익을 챙겨 나가도록 할게요.
체결되었습니다.
이제 다시 한시고요. 오천오백 원까지 다시 왔습니다. 이제 많이 줄였죠. 십삼만 주, 십이만 주. 금방 또 큰 물량 들어오고, 자, 돌파가 됩니다. 오천오백 원. 이러면서 이제 오늘 전고점까지 이제 다 와가죠. 오천오백사십 원 여기가 전고점 부분이죠. 이 금방 여기서 또 일부 매도를 하는 것이 또 안전하겠죠. 자, 이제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전고점 부분인데 여기서 화끈하게 돌파를 해줘야 어, 추가적으로 좀 많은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 돌파를 못하고 한 번, 두 번 돌파를 실패를 하고 그 다음에 지수도 또 무너진다 싶으면 여기서 다시 단기 하락으로 추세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또 시간이 지나서 한 시 이십삼 분 정도 지나고 있습니다. 최초에 오천오백 원 돌파하고 여기 좀 상승해주고 난 다음에 한번 밀렸다가 다시 또 돌파 시도를 하고 있고, 올라갈 때는 또 이십 선 이평선을 잘 타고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 전고점 저항 부분이기 때문에 저항이 아주 심합니다. 돌파하기 힘들었다가 한번 밀리고 또 두 번째도 매물대가 상당히 강하면서 역시 저항은 돌파하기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말하면 밑에서 샀으면 저항은 일 차적인 목표 위치가 될 수 있다. 또 한번 반대로 말하면 돌파하기 힘들었던 곳을 돌파를 해주면 추가 상승 여력이 있기 때문에 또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는 위치가 될 수 있다. 하기 때문에 항상 지지 저항은 계속 중요한 부분이죠. 조금 이제 매수세가 좀 들어오는 것 같은데 그래도 안전하게 저항 부분이니까 매도를 해주고요.
체결되었습니다.
저항 돌파를 두 번 실패를 하니까 크게 조정이 한번 오네요. 그러면서 여기서는 육십 선 지지받았고 여기서 또 육십 선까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돌려 세워준다면 다시 기대해봐도 좋겠고, 또 이탈하면은 또 추가 하락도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여기 본전이죠. 절대로 이제 수익권에 간 종목은 본전 이탈을 하면서 손실을 절대로 보면 안 되겠습니다. 다시 올라가는 한이 있더라도 절대로 손실 안 본다. 이것이 철칙입니다. 이렇게 분할 매도를 안 했으면 여기서 팔기가 더 힘들었겠죠. 자, 육십 선 부근에서 꽤 오래 지지를 받다가 내려옵니다. 자, 다시 급락을 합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본전을 갑자기 개이탈하면서 손실 보지 않고 매도를 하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또 지수가 무너지니까 개별 종목도 힘을 못 쓰는 경향이 있죠. 이렇게 무너진 현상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지수와 본인만의 본전가 이런 것은 뭐 대응의 영역을 말하는 것이고, 그것을 떠나서 오늘 이제 매매를 여기서 할 수 있었던 부분은 먼저 설명드렸던 부분과, 주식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이제 올라가면은 계속 가려는 성질, 내려가면 또 계속 내려가는 성질이 있는데, 올라갈 때는 일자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지그재그를 그리면서 올라가죠.
시세 포착.
이렇게 또 크게 봐도 이렇게 지그재그를 그리면서 올라가는데, 그 추세의 그 지그재그 하방 큰 개념으로 보면 이 개념을 노린 것이죠. 그러면 이 추세를 잘 읽어야 되고, 이렇게 가려는 추세, 그리고 아직 그 추세가 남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지할 수 있는 힘을 느껴야 되고, 그 힘을 느꼈다면 이 지그재그 하방이 매수에 좋은 위치가 될 수가 있겠죠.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고 싶었던 것이고, 오늘은 조금 다른 날보다 어려울 수가 있겠습니다. 뭐 초보분들이 아니라 뭐 초보를 조금 벗어나신 분들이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단타로 들어간 거기 때문에 본전에서 나왔지만 뭐 길게 본다면 아직 전체적으로는 추세가 죽은 차트는 아닙니다. 자, 이제 장 마감하고 일지 차트 한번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육공육 자동 일지 차트고요. 여기다가 지금 일봉인데 매매 마크 내역 표시하면 제가 산 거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하면 지금 뭐 오늘뿐만 아니라 과거 매매도 다 나옵니다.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전에도 계속해서 수익을 잘 냈던 종목이네요. 오늘도 여기 보면 매수 매도 있고 분봉으로 이제 봐야 되겠죠. 삼 분봉에서 매매 마크 내역 표시하면, 자, 여기가 이제 녹화됐던 지점이죠. 아침에 한번 상승을 해주고 이제 눌렸을 때 이십에서 육십까지 bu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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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분할 매수, 평단가 대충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상승 뭐 분할 매도로 해주고 난 다음에 쭉 밀리니까 본전 부근에서 손실 보지 않고 매도하고 끝낸 마무리한 매매입니다. 오늘 뭐 딱 떨어지는 기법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전체를 읽는 것과 그 힘을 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